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저뿐만 아니라 실제 이 S급 스트링의 다른 분들의 반응과 실제적인 어떤 사용 후기를 저도 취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제가 어떤 분들한테 공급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 도네 라켓을 두 자루 이상 구매하고 정기적으로 스트링 교체를 보내는 분들, 계속해서 서브 아카데미에서 다른 기술들을 배우고 있는 장기 레슨자들한테 이 줄 세팅을 공급을 했다고 했죠. 근데 제가 영상 마무리에 이렇게 공급을 했던 줄의 좋은 반응들과 함께 부메랑 효과가 나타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요, 제가 이 줄을 충분히 사용을 해보라고 한 2주간의 기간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메일로 이제 설문지 보내드려가지고 취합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결정을 하고 그 수입업자분한테 얘기를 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릴 하나 받았다고 했는데 제가 벌써 테스트하느라고 몇 번 맸죠. 그분들 공급을 했죠. 아, 릴과 함께 요 단품도 몇 개 공급받았습니다. 예, 요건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 수입을 요청을 드렸는데 조금 더 시간이 뭐 걸리는 거예요. 생각보다 제가 샘플 받았던 기간보다는 더 오래 이제 이 수입 유통이 되더라고요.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에 글로벌 물동량 증가 이런 것 때문에 뭐 운임 올라가고 이래서 그런지 이 제가 샘플 받았던 기간은 생각보다 빨리 샘플이 왔는데 정식 수입 요청 드리고 나서 물건 오는 데는 좀 오래 걸리고 있더라고요. 그런 상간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 이게 줄이 떨어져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쓸 줄도 지금 없는 상태인데 제가 샘플링 했던 분들이 연락이 와요. 제가 2주간 사용하라고 보내드렸다 그랬죠? 그 다음에 데이터 취합도 했다 그랬죠? 그럼 시간이 꽤 흐르고 있죠? 이분들이 이제 교체 주기라든가 줄 사용한 것들이 이제 오면서 코치님 그 줄 없냐고 어떻게 되냐고 지금 아 이거 그 전에 거 써야 되냐고 뭐 줄이 끊어졌다든가 상황이 급하신 분들은 결국은 이제 1, 2줄을 뭐 저한테 보내달라고 한 분도 있고 NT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구매해서 바로 매신 분들은 미치겠다 그래요. 아, NT 이거 처음 쓸 때만 하더라도 딴 줄보다도 정말 좋고 괜찮은데 이게 S급 이걸 경험하고 나니까 아, 못 치겠다는 거예요, 공을. 공이 너무 다르다고. 그러니까 저도 쓸 줄이 없고 이게 이제 그분들 줄 줄도 없는 거예요. 심지어 저한테 제가 말씀드렸죠. 2021년 9월부터 판매되고 있는 도네 라켓은 이 줄로 적용돼서 나가고 있는데 라켓 주문 들어와도 야, 그거 매주고 놔줄 수가 하면, 지금 제가 샘플링 테스트한 분들은 우선 순위가 밀려요. 예. 물론 그분들도 똑같이 이제 스트링 요청하니까 뭐 스트링 교체 비용 주고 똑같은데, 정말 난감한 거예요. 예, 저는 샘플 놨던 그 기간만 생각을 하고 요청하면은 뭐 요즘 뭐 빨리 보내는데 뭐 어떻게 걸리겠었는데 이게 뭐 일이 이제 복잡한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제가 좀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애매한 국제관계 문제도 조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러고 있으니까 저도 이제 수입업자분한테 막 얘기를 했어요. 아, 이거 좀 어떻게 빨리 안 되냐고, 이거. 아, 이거 참, 지금 저한테 샘플링 줄도 지금 다 떨어져 간다고, 지금. 나도 지금 냈을 줄 없다고. 이런 정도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는 물건은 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가격 정책이랑 정책적인 내용은 공개를 할 거예요. 그 전에 전화 주지 마시고 그 영상도 빨리 만들어 올려드리고 어떻게 구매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 내용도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여기 있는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종모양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해당 영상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S급 스트링에 관련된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훈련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